왜 태권도가 하고 싶죠?
우리나라를 빛내고 싶습니다. <laughs>
진지.
품새 국대되고 싶습니다. 태권도 하면 김현석.
진짜 열심히 해야 될 텐데 말이죠.
맞습니다. 항상 영상을 찍으며 나 자신을 돌아보고 부족한 점이 있다면 우리 도장의 장점, 크로스핏에 가서 운동을 하는 크로스핏 장점, 태권도를 하는 아이들에게 근력을 키울 수 있으며 내 안에 너 있다.
뭐 하십니까? 왜 연습 안 하시죠?
쉬는 시간.
고삼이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 오십사 일 남았습니다.
아, 실기 연습 뭐 해야 돼?
뒤우리기, 돌개차기, 걸고 뒤우리기, 그리고 고려.
걸고 뒤우리기?
아까 제가 했던 거.
아, 다 넘어졌던 거?
예. <laughs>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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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박수 박수 박수!
왜 태권도가 하고 싶죠?
저 품새장이 되기 위해서.
그러니까
저 세계 종목 하려고. 세계 종목.
고! 고!
차려!
이 아이에게 안 아픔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. 일오팔팔에 팔이팔이.